따란. 닫았는데? <laughs> 이거 재밌지? 긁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비빔 비빔 비빔.
전통시장 깽가리 소리 같아.
많이 먹어.
잘 가쇼.
<laughs> 아, 요즘에 너무 비싸 점심값이. <laughs> 그래서 좀 아끼려고.
네. 맛있게 드세요.
많이 먹어.
음. 음.
요즘에 점심값이 너무 비싸서 저희 전시장 채원이 아이디어로 이렇게 비빔밥을 한번 비벼봤습니다.
채원이가 누군지 모르실 텐데.
저희 전시장의 보물이에요.
남피디.
이상하게 한국 사람들은 여기다 먹으면 다 맛있는 것 같아. 여기다 먹어야 돼.
아, 진짜 맛있어.
꼭 여기다 드세요.
집에 있으면 나가서 먹고 싶고 나가 있으면 집밥 먹고 싶고.
그럴 때 비빔밥.
햇반 몇 개라고요?
우리 13개야?
13개. 13개인가 들어갔다고.
13개 넣었어요.
근데 그 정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칼 저희가 덜어놨거든요, 조금. 7명이서 먹는데 평균적으로 점심 먹으면 인당 10,000원에서 12,000원 정도 하니까 최소 7만 원이잖아요. 이거 다 합쳐서 5만 원 좀 안 들어가긴 했습니다.
근데 양은 2배.
아예 덜어서 이렇게 야, 근데 생각보다 맛있다.
다 우리가.
아, 진짜로. 이거 진짜 이거 지금.
그럼 제가 또 한 입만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한 입만 보여드려.
<laughs>
진짜 그거 필요해.
진짜 크게.
진짜 그게. 진짜 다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떡이 있잖아, 여기.
아, 맞아요. 떡 있어요.
한 입만.
우와. 입 진짜 크시다.
음.
국물을 다 먹어요? 아니, 다 담아놓고 국물을 따르는 게 낫나?
음. 음. 이거야, 이거야.
한 대만.
음.
이따 다 먹고 자판기 내기 한번 하실까요?
도파민 중독자야, 도파민 중독자.
우리가 항상 먹는 촬영이 끝나면 내기를 소소하게 하긴 했거든.
가위바위보. 네, 어떻게 가세요?
가위바위보 꼴등이 먹는 걸로. 1등이 만들어주는 거 하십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돌려요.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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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비빔밥밥 비빔비빔밥밥 비빔비빔밥밥밥 참기름 참기름.
알겠어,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와, 이거 시원아 이따 찍어야 되잖아 이거. 그지?
짜잔.
아!